점심엔 노래지. 안녕하세요. 한국복지대학교 학생 여러분. 아나운서 홍누리입니다. 중간고사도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오월이 끝나가려 하네요. 유월에는 기말고사가 앞두고 있어 더욱 긴장되는데요. 그런 긴장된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이 노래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노래는 리쌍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입니다. 이 곡의 원곡 가수는 이장희라고 해요. 영화 세시봉의 오에스티로 더욱 인기를 끌었지만 사실 이천육 년에 처음 발매되었던 음악이라고 합니다. 감미로운 기타의 선율이 잊혀지지 않는데요. 이제 좀 더 흥을 돋구어 봐야겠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 해외까지 유명세를 떨었던 태연의 아이입니다. 한동안 신곡 발매가 없던 소녀시대 멤버 중 태연과 버벌진트의 콜라보로 유튜브 조회수 일억 사억 회를 달성할 정도였는데요. 소녀시대 노래인 라이언 하트도 팔천만 조회수였으니 대단한 인기였죠. 다음 소개해드릴 노래는 현아의 잘나가서 그래였습니다. 현아의 섹시미와 정일훈의 남성미가 더해져서 그런지 들을수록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가사 중 내가 잘나가서 그래, 네가 못 나가서 그래, 답은 간단하지 그래, 관심 부족해서 그래 라는 부분은 명언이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클래지콰이의 She Is입니다. 내 이름은 김삼순이란 드라마의 오에스티인데요. 사실 이 드라마 처음 들어봅니다. 하지만 노래 속의 반주가 매우 드라마틱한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것 같아 계속 듣게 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멘트가 끝나는 동시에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들이 다 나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홍누리, 엔지니어 성지숙, 작가 차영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